안녕하세요, 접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주술회전 모드고요. 어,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자, 일단은 저번 시간에 저희가 드디어 영역전개를 획득했습니다. 근데 안 쓰고 끝나가지고 여러분들 화났다고요? 미, 미안합니다. 어디 영역전개 쓸만한 몬스터가 있나 모르겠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육안을 얻는 법이 사람마다 말이 되게 다른 게, 일단은 뭐 서버를 처음 만들었을 때 정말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서버에 들어와서 육안을 못 얻었다 그러면 그냥 못 얻는 겁니다 동이님 하는 분도 있고, 그냥 계속 죽다 보면 얻어요 라는 분도 있고, 술식을 계속 바꾸다 보면 얻어요 라는 분도 있어가지고 사실 진짜 정확한 정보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소울 샌드가 오십칠 개 있는데 내가 여기 소울 샌드 다 캐갔나? 싹 다 캤네요. 아주 좋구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또 주술회전 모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괜찮은 상대 나오면은 바로 그냥 영역전개 갑니다. 여러분들 영역전개 기대하십시오. 딱 적당히 나랑 싸울 만한 친구 나오는 순간 바로 그냥 영역전개야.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저기서 영역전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얘들아. 료이키 텐카이 무량공처. 띵. 야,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얘 여러분들. 와, 근데 내 주력이 그냥 순삭당해버려. 뭐 어쨌든 영역전개를 쓰고 나면 한동안 술식을 아예 못 쓰네 얘들아. 그러니까 한방에 이제 초필살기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좀 단점일 수도. 어쨌든 소울 샌드 좀, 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소울 샌드 모아주면서 다음 퀘스트 클리어하게 됩니다. 뭔가 깔끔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제 이쪽에서는 특급 주술사 남았고, 그 다음에 스쿠나 손가락 모으는 거 남았네. 거의 다 해간다 얘들아. 근데 여러분 영역전개 쓰고 맵을 제대로 못 봤는데 한 번 더 써볼까요? 료이키 텐카이 무량공처 하는 순간 몬스터들이 싹 멈추면서 맵은 약간 우주 느낌? 크으, 기가 막힌다. 이야, 그냥 어이 뚝배기. 야, 근데 여러분들 영역전개 안에서 몬스터를 때리면은 주력이 보충이 되는데요? 왜 몬스터를 잡으면은 주력이 회복되는 거지? 주력을 흡수하는 건가 내가? 그까지는 모르겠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영역전개도 생겼겠다. 좀 강한 몬스터들을 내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슬슬 이제 조금 강한 특급 주령들도 한번 좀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지금 일 급 주술사도 됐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비빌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무라사키 강화 버전. 이제는 제 한 방에 죽지 않을까 여러분들? 표식키 무라사키. 와! 아, 이겁니다. 깔끔한데? 야, 확실히 이제 고조는 거의 다 마스터했다 얘들아. 육안만 얻으면 돼. 육안만. 특급 주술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일단은 여기 들어가서 무기부터 챙겨주고 갈아치. 어, 새 무기로 갈아줘. 아우, 누구야? 헤헤이, 까불고 있어 임마. 응? 나 고조야? 아, 무한만 얻으면 완벽한데 설마 여기서 육안 뜨는 거 아니요? 그 원래 실제로도 그 육안과 무한을 동시에 사용하는 술자는 고조 집안에서도 진짜 안 나왔다고 합니다. 과연 이번 상자에선 뭐가 나올지. 제발! 아오. 아, 이거 뭐 심플인지 뭔지, 응? 별로 심플하지도 않구만. 어? 특급 주령집이 두 개나? 호호, 이거는 못 참지. 바로 영역전개 준비. 특급 주령씨 료이키 텐카이 무량공처 일로 오세요.
어우, 어우, 야, creeper는 무량공처에서도 터지네, 여러분들. 그렇지! 컷. 들어가고. <laughs> 야, 무량공처 너무 좋다. 아, 여러분들 이거 무량공처 쓰고 나서 주술만 못 쓰는 거지 뭐 검격이나 이런 건 쓸 수 있네요. 일단은 잡몹들도 좀 잡아주고, 이렇게 되면 스쿠나 손가락 네 개 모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바로 옆에 다음 집으로. 비켜이 잡몹들아. 아니 특급 주령 어디갔어 얘들아? 특급 주령. 아니 너희들 말고. 아하, 사람 귀찮게 하는구만. 특급 주령 어디갔지? 여기 건물엔 없나? 뭐가 터지긴 하는데 건물에 없으면 건물 밖에 있을 확률이 높다 이 말이죠. 야, 확실히 밤 되니까 주령이 너무 많다. 아, 여기네 여기네. 특급 주령씨! 료이키 텐카이 무량공처 띵! 이게 몬스터를 때리면은 주력이 올라가. 그러니까 영역전개를 쓴 상태에서도 꽤 오랫동안 때릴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 스쿠나 손가락 현재 다섯 개고요. 어우, 나나미. 어우, 메구미. 메구미는 료이키 텐카이 무량공처 속에서 코끼리가 나오네. 컷. 야, 메구미 머리 나왔고요. 나나미. 야, 나나미는 좀 센데 얘들아. 피가 안 깎여. 대충 구석으로 몰아놓고 계속 때리면 와우, 나이스! 자, 나나미 잡으니까 퀘스트가 하나 깨졌어. 퀘스트가 겁나 많네요, 여러분들. 판다 잡고, 마키 잡고, 이누마키도 잡고, 유타도 잡아야 돼? 내가? <laughs> 유타는 좀 무서운데. 그 다음에 토도 잡고, 나나미 잡고, 유키도 잡고. 유키를 잡으라고요? 특급 주술사잖아요. <laughs> 자, 메이메이, 게다가 제닌도 잡아야 된다고 합니다. 영역전개 쿨 타임이 좀 길긴 하고 영역전개를 쓰고 나면 한동안 뭘 못하긴 하는데, 야, 그래도 영역전개만 한 게 없는데? 거의 그냥 필승이야 얘들아. 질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 방금 메구미 잡아서 얻은 거 보여드릴까요? 요 선글라스 빼주고 머리를 껴주면은 와우, 메구미의 머리가 껴졌는데 이상하네요. <laughs> 야, 근데 영역전개면은 토지도 뭐 가볍게 이기겠는데 얘들아. 자, 아이템도 챙겨주고. 야, 에메랄드는 너무 많다 이제. 에메랄드가 너무 많아서 쓸데가 없는데. 어우, 이누마키. 아, 이누마키도 한번 잡기는 해야 되는데, 아, 오, 쿄시키, 무라사키 강화 버전 뿅. 아, 퀘스트가 안 깨졌는데 여러분들? 얘들아 이제 개조인간들도 좀 많이 나온다. 아, 밤이라 그런가? 주령이 왜 이렇게 많지 얘들아? 아니, 주령이 너무 많아. 와우, 낙댐이 제일 아프고. 아, 특급 주령 발견! 컷! 아, 좋구요. 아니, 주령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여기는 뭔 집이냐? 어, 뭐야? 조고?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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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잠깐만. 그래도 영역전개 있어서 조고 이기지 않을까 여러분들? 오, 토도도 있고요. 어, 뭐, 여기 어디지? 어이, 깜짝이야. 학교인가? 주술고전? 야, 이 맵은 또 처음 본다 얘들아. 아니 학교에 조고가 왜 있어 근데? <laughs> 와, 야, 건물이 불타고 있어. 와, 와, 야, 주... 와우, 야. 야, 지금 조고가 나 계속 때리는 거야? 아하, 어쩔 수 없네요 여러분들. 원래 안 할라 그랬는데. 조고야, 너 고조의 무서움 모르니? 료이키 텐카이. 오, 뭐야?
야, 내 영역전개가 밀렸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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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내, 내 영역전개가 밀, 영역전개가 무적은 아니구나. <laughs> 야, 야, 세다. 야, 나 때문에 주술고전 지금 싹 파괴돼버린 거요? 헤헤, 미안하게 됐수다. 예, 고의는 아니었고요. 조고가 부신 거니까 제 탓 아니요. <laughs> 아니, 어떻게 내 영역전개를 밀어냈지? 내가 육안이 없어서 그래, 여러분들. 이게 다. 어, 육안만 있었으면은 조고고 뭐고 그냥 음, 다 끝나는 거였는데. 헤헤이, 참. 더 강해질 필요가 있겠네요. 게다가 여러분들, 제가 아직 특급 주술사가 아니라서 그래. 야, 그보다 이거 아이템 하나 나왔는데? 날개? 방금 몬스터 한 마리 잡았더니 날개를 하나 줬거든요? 요거 좀 간지나는데, 얘들아? 아, 아니, 아니, 야, 저 용가리 뭐냐? 아, 야, 너 뭐야? 왜 자꾸 날 방해하는 거야? 슬식 반전, 아카. 용가리 어디 갔어? 뿅. 아니, 용가리가 어, 나랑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조고 정도는 데리고 와야지, 나랑 싸우려면. 고조 형님? 오, 각성하셨네요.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신가요? 근데 님들, 저 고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영역전개 한번 써볼까? 아니, 아까 조고한텐 졌는데 고조는 이긴다고? 이게 맞나? 와! 와! 와우! 야, 얘들아, 고조 쓰러뜨렸더니 뭐 떴는데? 뭐, 뭔 퀘스트가 완료됐어? 아, 고조가 뭐 거의 최강의 보스네. 야, 여기 몬스터들 잡을 게 왜 이렇게 많냐? 그러니까 아직 어린 고조를 잡고 나서, 얘는 누구지? 어쨌든 고조가 때리기 전에 내가 먼저 선빵 치면은 고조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거? 그럼 증명이 되었다. 야, 그럼 스쿠나도 이런 식으로 내가 선빵 치면 이기지 않을까, 얘들아? 라는 뭐 그런 생각? 그건 진짜 모르는 거야. 마호라도 이길 것 같은데? 메구미 때려가지고 마호라 소환하게 한 다음에 마호라를 잡자. 그 다음에 마호라의 갑옷을 얻는 거요. 와, 끝났다. 근데 내가 날먹으로 고조를 이기긴 했지만 고조 잡았는데 특급 주술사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 제가 알기로는 특급 주술사 기준이 혼자서 나라 하나 정도는 뭐 멸망시킬 수 있는 뭐 그 정도 되면은 특급 주술사라고 들었거든요. 나 정도 되면 이제 뭐 나라 하나 정도는 멸망시킬 수 있지 않을까. 어. <laughs> 아, 알았다. 주민마을 발견하면은 거기를 멸망시키면 특급 주술사가 될 수도. 오케이, 주민마을 딱 돼. <laughs> 마, 마을을 멸망시키는 거요. 아, 뭐야 뭐야. 아, 아, 아니 꿀잠 잘라고 하고 있는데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특급 주령아, 너 어디서 어디서 왔어? 나야 뭐 좋지 뭐. 스쿠나 손가락도 모으고. 어, 컷. 오야, 좀비는 무량공처에서 안 움, 움직이는데요, 여러분들? 와우. <laughs> 방금 봤어? 아니, 좀비는 무량공처에서도 움직여. 사실 세계관 최강자는 좀비일지도? 여러분들, 이제 뭔가 특급 주령은 너무 껌이어가지고 그렇게 막 무섭지가 않네요. 이 정도 속도라면은 스쿠나 손가락도 스무 개 금방 모으겠는데? 벌써 여덟 개야, 얘들아. 어, 여러분들 마을 발견했거든요? 자, 특급 주술사가 되기 위해서 마을 하나를 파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증명을 해야 된다니까, 얘들아. 어, 나라 하나 정도는 순식간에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느냐, 그것이 바로 특급 주술사의 자격. 여기다 그냥 뻥! 어때? 어? 마을 하나 정도는 순식간에 날려보내지. 어? 빨리 나를 특급 주술사로 만들어라. 간다. 뻥! 이것 봐, 이것 봐. 그냥 마을 하나 정도는 마음 먹으면 순식간에 <laughs> 나, 날려버리는 어, 그런 위력을 가진 사람이다 이 말이야. 알겠어? 뽕! 어, 특급 주술사로 임명해 빨리. 이 방법이 아닌가봐요. 예. 어, 주민들아 미안하고. 오, 뭐야? 어, 여러분 나 특급 주술사 됐는데? 아, 나이스. 이러면 저 체력 육십까지 올라갔는데요? 야, 평타 데미지도 겁나 세졌어. 용가리도 평타로 거의 다 잡았어. 와, 용가리도 이렇게 가볍게 잡는다고? 자, 여러분들 어쨌든 특급 주술사 달성했습니다. 아, 야, 근데 좀 멋없게 달성했는데? 해골 한 마리 잡아가지고 <laughs> 특급 주술사가 됐는데, 아, 이게 맞나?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유감만 얻어주면 됩니다. 야, 얘들아, 주력 총량 엄청 많아졌는데? 잠깐만, 지금 삼천사백을 넘어갑니다. 도대체 내 주력의 총량은 얼마나 되는 것인가? 이게 특급 주술사 정도 되니까 클래스가 달라지네. 체력 육십이면은 웬만한 애들 다 이기겠는데? 일단 주력이 이제 너무 많아졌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무라사키 난사 가능? <laughs> 주력은 총 사천입니다. 사천. 와우. 안 움직이는데? 오, 야, 풀렸어. 토토토토 토우지시? 근데 부활한 토우지? 나 지금 특급 주술사. 방금 토우지가 메구미 죽이는 걸 봤다. 토우지 혼낸다. 료이키 텐카이.